천남성이에요. 천남성도 이게 많아요. 이야, 이거 보세요. 편백나무. 이야, 쫙 자빠져 있네. 이게 진짜 멋지네. 공기가 다르다, 공기가. 이야, 와, 야, 나무 끝내주네요. 나무. 와, 야, 뭐
이런 걸 막 걸면 동그라미가 막 나오고.
사람이 이렇게 적다. 이야, 나무가 얼마나 큰지. 와, 야,
아무거나 있나?
이야,
아, 이런 거 백 살 됐어, 이런 거.
나무, 이거 보세요.
저런 거 백 살이
이 나무가 얼마나 큰지. 와,
어, 저거 역 살이 됐어.
아들 일로 와보세요. 우와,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와,
저 봐라, 저, 저, 저 봐라, 저, 저 바위 위에 저 나무들 봐라. 이야.
와, 바위가 이렇게 갈라졌어요. 예? 바위가 이렇게, 이렇게 갈라졌는데
내가 때렸다 이거 부서졌다 나무.
이걸 타고 저렇게까지 높이 올라갔어요.
응, 다 때렸어.
와, 와, 여기도 나무들이 바위 위에 그냥, 야, 이게 몇 년이 걸렸을까 이렇게 하는데, 예? 바위를 뿌리가 타고 올라와서 이렇게 어 끝내주는 곳입니다, 여기가. 예, 서귀포 자연휴양림 차량 순환로에 있습니다. 여기서는 어, 법정악 전망대 올라가는 길입니다. 와, 이 나무도 엄청나네요. 와, 제주도 안에 있는 나무는 막 사이즈가 엄청납니다. 얼마나 큰지. 아, 야, 진짜 크네요.
아, 이게 조릿대가 이렇게 많습니다. 제주도는 완전히 경상도 말로 예, 천지빛깔이다 이렇게 하는데 정말로 조릿대가 많습니다. 이야, 아주 높은 지대라서 조릿대가 더 낫네요. 예. 예, 참꽃나무도 아, 줄기가 얼마나 굵은지. 이야, 졸참나무도 있고요.
저 조리대 아이가 밑에.
자,
저 조리대 아이가?
전망대 이백십 미터 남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주 조릿대입니다.
참꽃.
아, 정말 많네요, 조릿대가. 가는 길 양쪽으로 다 조릿대입니다. 양쪽으로 예, 조릿대가 다 큽니다. 아주 신비로운 어, 제주도 숲길입니다. 자, 전망대 거의 다 왔습니다. 자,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야, 자, 여기서 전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진짜 좋네요. 이야, 서귀포가 다 내려다 보이네. 음, 야, 진짜 전망이 멋집니다. 오, 여기 단풍이요. 와, 한라산이, 이야, 이게 다 보입니다. 야, 여기 전망대를 꼭 와봐야 되겠습니다. 저 위에 참 멀리 섬들도 보이고 서귀포 전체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. 와, 좋습니다. 예, 이게 전망대에서 본 전경인데요.
예, 쥐기도, 숲섬, 그리고 문섬, 예, 범섬, 월드컵 경기장도 있고, 예, 산방산도 있네요. 예, 그리고 가파도, 예, 마라도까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. 이야, 전망 결정 좋네요. 진짜 좋습니다. 이게 전망이. 아, 단풍이 지금 물이 많이 들었네요. 제주도 단풍을 이렇게 한눈에 보는 건 처음입니다. 이야, 좋네요. 예, 여기가 예, 서귀포 자연휴양림 법정악 전망대입니다. 기회 되시면 꼭 한번 와서 이렇게 전망을 한번 한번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저기 뒤에 예, 한라산이 보입니다. 이야, 좋습니다. 예, 우리 Natural Food 음식만이 아니라 예, 네이처, 자연까지 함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예, 자연이 우리에게 참 행복감을 많이 줍니다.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게 해서 예, 우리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. 저기 앞에 보니까 예, 이렇게 계곡이 있네요. 계곡을 따라서 활엽수들이 쫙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자라고 있네요. 저렇게 단풍이 많이 든 곳은 어, 지금 한라산 위에서 내려오는 계곡입니다. 계곡 주변으로 저렇게 전부 다 활엽수가 자라고, 예, 또 계곡 옆으로는 저렇게 예, 소나무나 전나무 계통이, 침엽수 계통이 많이 자라네요. 아, 전망 너무 멋집니다.